안녕하세요. 리스 승계 전문 업체 I LEASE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차량으로 인사를 드리고 있는데요. 빠르게 차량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2019년식에 현재 주행거리 77,000km 주행한 BMW X4 20d M스포츠 차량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해당 차량의 사고 같은 경우에는 전방부 본넷 판금과 운전석 도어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외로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취득세 발생하지 않는 저금리 금융리스 승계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리스 정보도 한번 말씀드릴 텐데 매월 리스로는 67만 원씩, 현재 잔여 개월수는 48개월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현재 저희가 받고 있는 인수금은 400만 원 받고 있고요. 원금 기준 판매 금액 4,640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빠르게 차량 설명 한번 도와드릴게요. 자, BMW X4 20d M스포츠 같은 경우에는요, 초기에 나왔던 X4가 더 수요가 많습니다. 그 이유는 옵션이 더 많기 때문인데, 자, 해당 차량 편의 옵션부터 드라이빙 옵션까지 빠짐없이 적용되어 있는 완전 풀옵션의 X4 차량입니다. 전방부 보시는 것처럼 LED 라이트 기본 탑재되어 있고요. 전방 감지 센서는 물론 레이저 센서, 전방 카메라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인 만큼 360도 around view, 긴급제동, adaptive cruise control까지 옵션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신형 기준 놓고 봤을 때 360도 around view 옵션이 빠져나옵니다. 하지만 19년식 같은 경우에는 around view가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일반 LED 라이트가 아닌 adaptive LED 라이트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핸들 조향에 맞춰 조사각이 움직이는 방식이기 때문에 야간 주행 시에 시인성 또한 굉장히 우수하다는 점 말씀드릴게요. 또한 익스테리어 보시는 것처럼 X라인이 아닌 M스포츠이기 때문에 M스포츠 body kit이 순정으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또한 휠도 봤을 때 X라인과 다르게 M스포츠에만 적용이 되는 휠이에요. 또한 캘리퍼도 마찬가지고 휠기스 전혀 없고요. 타이어 잔여 같은 경우에도 60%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당장 교체가 필요 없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또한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 사이드 미러까지도 생활 PPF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또한 도어 쪽 보시면 아시겠지만 도어 가드 또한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인 만큼 관리를 굉장히 잘한 차량입니다. 자, 실내도 한번 보여드리겠는데요. 안에 봤을 때 모카 시트입니다. 자, X4에서 모카 시트는 정말 귀한데 해당 차량 외장 컬러 카본 블랙 컬러에 실내는 모카 시트이기 때문에 인테리어 효과 또한 굉장히 우수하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실내에 빠짐없이 ambient light부터 전자식 계기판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인 만큼 실내 인테리어 또한 굉장히 우수한 차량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또한 X4 하면 쿠페형이기 때문에 2열이 좁지 않냐 많이 질문 주시는데, 자, 2열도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절대 좁지 않습니다. X4는 패밀리카 용도로 보기에도 적합한 차량인 만큼 2열 또한 공간을 갖추고 있는 차량이라는 점 말씀드리면서, 자, 뒤쪽 휠도 한번 보여드릴 텐데 해당 차량 휠 전체에 기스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뒤쪽 기스 전혀 없고요. 타이어 잔여 같은 경우에도 아까 마찬가지로 60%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앞뒤로 당장 교체 필요 없고 해당 차량은 X4 20d xDrive입니다. 즉 4륜구동이기 때문에 눈길이나 빗길에서도 굉장히 안전한 주행이 가능한 차량이에요. 또한 디젤이기 때문에 연비 또한 복합연비가 12km 이상 나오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어서 빠르게 후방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BMW X4의 후방입니다. 자, 일자로 뻗어 있는 듯한 이 후미등이 가장 매력적인 포인트인데, 쿠페형 같은 경우에는 전방에서 보는 것보다 이 후면 그리고 측후면에서 보는 라인이 가장 이쁩니다. 작은 X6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익스테리어 자체는 정말 단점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뒤쪽도 마찬가지로 M스포츠 trim이기 때문에 M스포츠 body kit 탑재되어 있고요. 듀얼 머플러 팁까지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후방 감지 센서는 물론 전동 트렁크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안에 공간도 봤을 때 굉장히 넓은 공간을 자랑을 하고 있어요. 또한 이 트렁크 하부 쪽 보시면 아시겠지만 필름까지 살아있는 상태입니다. 기스 전혀 없는 상태이고요. 상부 쪽도 마찬가지로 정말 말끔한 컨디션을 보이고 있는 차량인 만큼 주행거리는 7만 킬로이지만 사실 진짜 신차급이라도 믿을 정도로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어서 빠르게 실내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BMW X4의 실내입니다. 자, 실내 보시는 것처럼 정말 말끔한 컨디션을 보이고 있어요. 또한 시트 컬러가 일반 블랙 컬러가 아닌 모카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인 만큼 실내 인테리어 또한 굉장히 우수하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빠르게 이 차량 옵션과 공간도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해당 차량 신차가가 7천만 원이 넘는 차량입니다. 웬만한 편의 옵션은 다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버튼 시동부터 열선 시트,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오토 라이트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 이쪽 보시면 휴대폰 무선 충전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해당 차량 드라이빙 옵션 또한 빠짐없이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후측방 센서, 긴급제동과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이탈 센서는 물론 360도 around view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드라이빙에 필요한 모든 옵션은 갖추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해당 차량 지금 리스료가 한 달에 67만 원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사실 60만 원대면 접근하기 너무 좋거든요. 이게 금융 리스 방식은 거의 할부랑 동일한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율 자체가 고정이기 때문에 내 신용도가 조금 낮더라도 변동이 되지 않습니다. 보통 1등급 기준으로 했을 때 할부 금리가 보통 한 7.5% 정도가 나오는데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 등급이 좋지 않더라도 고정금리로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게 가장 큰 메리트라고 보시면 돼요. 또한 차량 보신 것처럼 외관 디자인은 물론 옵션까지 골고루 갖추고 있는 차량인 만큼 저는 정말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차량입니다. 또한 BSI 보증이 24년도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운행하시는 동안 소모품에 대한 보증은 들어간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빠르게 이 차량 2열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BMW X4의 2열입니다. 우선적으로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거는 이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보통 쿠페형의 경우는 일반 와이드 썬루프가 탑재가 되어 있지만 X4 같은 경우에는 파노라마 형식의 썬루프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또한 2열 시트 컨디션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말끔한 컨디션을 보이고 있는데요. 실내 공간 또한 굉장히 넓은 차량인 만큼 패밀리카의 용도로도 굉장히 적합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2열도 마찬가지로 에어컨 공조 시스템부터 열선 시트까지 2열 또한 빠짐없이 옵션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가죽 시트 상태는 말할 것도 없고요. 옵션부터 공간, 그리고 디자인까지 골고루 다 갖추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건 가격입니다. 자, 위에 예시표를 보시는 것처럼 할부로 구매했을 때 그리고 리스 승계 받았을 때의 차이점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리스 승계의 경우가 월등하게 유리합니다. 그 이유는 해당 차량은 이미 등록이 되어 있는 차량을 그대로 승계를 받는 거기 때문에 취득세에 대한 비용이 발생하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어요. 또한 말씀드렸던 것처럼 고정금리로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인 만큼 신용도가 조금 낮더라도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외로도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실 경우에는 위에 있는 I LEASE 대표 연락처를 통해서 연락 주시면 언제라도 차량에 대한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